플레이 전에 배당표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카지노 대학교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 슬롯 용어 및 게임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릴, 릴은 온라인 슬롯의 릴이란 회전하는 부분을 말합니다. 일본 파친코 슬롯은 대략 삼 릴 또는 사 릴이지만 카지노 슬롯 및 온라인 슬롯의 경우 오 릴이 일반적입니다. 삼 릴 클래식 슬롯이라는 것도 있지만 플레이하면서 재미를 느낀 슬롯 게임은 역시 릴이 많은 슬롯 게임이었습니다. 라인, 라인은 온라인 슬롯의 라인 이랑 같은 그림이 나열될 경우에 상금을 받을 수 있는 유효한 라인을 뜻합니다. 예를 들어 중간에 칠이 세 개라면 보너스 획득 가능한 파친코 슬롯처럼 온라인 슬롯에도 중간을 포함한 다양한 곳에 라인이 있습니다. 일 라인, 삼 라인, 오 라인, 구 라인, 이십일 라인 등 많은 라인이 있으므로 플레이 전에 배당표를 체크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 라인을 선택한 경우 라인을 클릭할 때마다 한 개씩 라인이 늘어납니다. 구 라인을 선택한 경우 라인을 아홉 번 클릭하면 아홉 개의 유효 라인이 색깔별로 표시됩니다. 오 라인을 선택한 경우 권장 패턴, 라인이 스무 개나 있어 뒤죽박죽이지만 잘 보면 스무 개의 유효 라인으로 분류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온라인 슬롯에 대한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보너스 그림 설명 등에서 페이 라인의 그림이 맞으면 유효라고 써있는 경우도 있지만 이것은 유효 라인의 그림이 맞을 경우 유효라는 것입니다. 보너스 그림이 맞더라도 멈춘 위치가 유효 라인이 아닐 경우 보너스를 받을 수 없습니다. 예를 들어 일본 파친코 슬롯에서 칠 하나가 어긋나 있으면 보너스를 받지 못하는 것과 동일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또한 라인을 선택하여 베팅을 바꿀 수 있지만 기본은 온라인에 베팅하는 것이 좋습니다. 온라인 슬롯에서 한 스핀에 얼마나 베팅했는지 표시됩니다. 일반적인 플레이어들은 약 일 달러 안팎으로 베팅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본 파친코 슬롯의 경우 일 메달이 이십 엔 곱하기 삼은 육십 엔으로 한 게임입니다. 일 달러는 약 천 원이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무리 없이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너무 부담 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플레이를 즐겨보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슬롯 베팅 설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베팅을 클릭할 때마다 일 라인의 베팅 금액이 달라집니다. 이 경우 온라인 이십 라인에 영 점 영일 달러 베팅을 했을 때 총 베팅 영 점 영일 달러 곱하기 이십 라인은 영 점 이영 달러 베팅입니다. 한 라인에 오 코인일 경우 베팅을 다섯 번 클릭하고 이십 라인에 영 점 영오 달러 베팅을 했을 때 총 베팅 영 점 영오 달러 곱하기 이십 라인은 일 달러 베팅입니다. 일 코인을 최소 금액으로 베팅할 경우 마이너스를 클릭하여 코인 금액을 줄일 수 있습니다.
이 슬롯 기종은 최소 일 코인 영 점 영일 달러까지 줄일 수 있습니다. 총 베팅 영 점 영일 달러 곱하기 이십 라인은 영 점 이영 달러 베팅입니다. 일 코인을 최고 금액으로 베팅할 경우 플러스를 클릭하여 코인 금액을 늘릴 수 있습니다. 이 슬롯 기종은 최대 일 코인 영 점 오영 달러까지 늘릴 수 있습니다. 총 베팅 영 점 오영 달러 곱하기 이십 라인은 십 달러 베팅입니다. 다음으로는 슬롯 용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코인은 일 코인의 현금 가치를 말합니다. 코인 베팅 가치를 높여 한 스핀당 베팅 금액을 높입니다. 배당은 그림이 갖추어지거나 보너스 발생 등으로 인해 얻게 되는 상금입니다. 멀티플라이어는 상금 획득 배당률을 말합니다. 게임 중에 multiplier를 획득하면 표시된 배율의 상금이 배당됩니다. 보너스 게임은 보통 당첨되는 배당 소득과는 달리 상금과 multiplier 등을 획득할 수 있는 미니 게임을 말합니다. 특정 기호가 릴에 맞춰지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gamble은 당첨이 됐을 때 그 배당금을 걸고 진행되는 미니 게임입니다. 일반적으로 두 가지 선택의 게임이 많으며 당첨되면 배당금이 두 배 됩니다. 한편 두 가지 선택을 해제하면 배당을 잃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자세한 사항이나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주소창에 카지노 가족방 닷 컴을 검색 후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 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